말씀은 우리들의 영혼의 생명의 양식입니다. 말씀을 먹고 깨달을 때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게 잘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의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재리가 다 떠나가고 해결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또 순종할 때 실패가 변하여 성공으로 변화되게 될 줄 믿습니다. 첫째, 우리는 어떠한 환경에도 긍정의 믿음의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긍정의 믿음을 가지고 감사를 표할 때, 주님 바라볼 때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감사의 환경을 주시게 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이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벌거벗은 수치, 고통과 통증을 참으시면서 부끄러우지 않고 개의치 아니하시고 내가 이렇게 죽으면 모든 인류가 구원받을 것을 기대하며 기쁨으로 십자가에 동참했대요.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수치의 상징이지만 그 앞에 기쁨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아신 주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어떤 기쁨? 인류가 구원받을 기쁨. 나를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게 되는 그 기쁨. 그래서 온 인류가 구원받을 것을 앞에 보고 있고 기쁨으로 십자가의 수난과 고통을 친히 당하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십자가를 예수님은 받아들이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잘 믿고 잘 사는 것보다는 바로 믿고 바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생을 행복하게 살고 성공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인 삶의 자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긍정적인 믿음, 긍정적인 생각이에요. 인생을 성공시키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기적의 역사를 맛보게 됩니다. 구원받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긍정적인 믿음과 능력을 행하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온전한 믿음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긍정의 믿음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기적은 긍정적인 자에게 주어진 선물이래요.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환경에도 긍정의 믿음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주님을 바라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어떠한 환경에도 낙심하지 말고 온전한 순종으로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온전한 순종이 무엇입니까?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는 것이에요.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하지 않는 것이 온전한 순종입니다. 순종의 뜻은 아래에서 듣는다, 주의 깊게 듣는다. 여러분, 말씀을 주의 깊게 들어야 돼요. 아래에서 들어야 돼요. 그 말은 겸손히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내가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말씀 지키며 살겠다. 여러분 믿음과 마음으로 말씀을 경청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에 보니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느니라. 사람을 의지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다시 쓰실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다면 여러분 흔들리지 말고 온전히 순종으로 나아갑시다. 묵묵히 순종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도 순종의 길을 걸어갑시다. 주의 성령의 말씀이 가득할 때 여러분 기쁨이 있는 거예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생명이 있는 거예요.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실패를 해도 좌절하지 말고 나를 다시 일으켜 도와주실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 낙심하지 마세요. 이처럼 자신이 기대하는 바를 이 땅에서 이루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세요. 괴로울 때, 슬플 때, 인생의 고난길에 주님께 맡겨야 돼요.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로 어떤 환경에도 낙심하지 말고 온전한 순종으로 주님을 바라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떠한 환경에도 흔들리지 말고 견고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자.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는 심지가 견고한 자가 돼야 돼요. 우리의 모습들은 어떠합니까? 환경과 처지에 따라 흔들리고 있는 게 아닙니까? 지금도 시시때때로 물결처럼 내 마음이 요동치지 않습니까? 심지가 굳어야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심지를 견고히 하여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자꾸 누리시길 바랍니다. 특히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되어 피난처여 영원히 나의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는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되시기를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이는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그 기쁨, 이 기쁨이 있기에 그리스도인들은 어려워도 충성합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환경에도 주님을 바라보며 이 기쁨을 항상 누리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 처해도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면 우리 주님은 연약한 나를 도와주십니다. 주님은 온전히 바라볼 때 우리에게 인내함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낙심하지 않게 하십니다. 믿음도 감사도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대요. 훈련하다 보면 불평과 원망이 떠나가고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온전한 믿음과 감사의 수치를 높일 수 있는 비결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은 기뻐함으로 즐거워하며 주 앞에 상 받을 것을 기대하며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온전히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긍정의 믿음의 사고를 가지고 우리 온전한 믿음과 감사로 주님만 바라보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여정과 인생이 되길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